이완하면서 이두 자극을 계속 유지하고 다시 수축. 이두 자극이 풀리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오헬입니다. 오늘은 제 팔 운동 중에서 덤벨 컬을 한번 설명해 볼까 하는데요. 제 팔 둘레가 어떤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십일 센티미터. 먼저 벤치를 준비를 해줄게요. 벤치를 놓고 팔 운동할 때 팔을 고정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두에만 자극을 줄 수 있게 팔 자체는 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많이들 하시는 게 헬스장에도 있고 홈짐 장비로도 구입이 가능한데 arm curl 패드 요렇게 생겼어요. arm curl 패드가 있으면 꼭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arm curl 패드에 땀이 묻거나 아니면 좀 차가울 수 있으니까 이게 수건 하나 깔아줄게요. 자, 수건을 깔아준 후에 덤벨을 세팅을 합니다. 무게를 한 십 회 정도 안팎으로 가능한 정도의 무게를 세팅하시면 좋아요. 십 회 정도 했는데 십일 회 가는 게 조금 버겁다, 십이 회는 진짜 들기 쉽지 않다, 요 정도의 느낌이 드는 무게 대신 이제 이게 반동이나 치팅을 쓰는 그런 느낌이 없는 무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섯 세트 해주거든요. 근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 세트에서는 한 십 회 정도 들 수 있는 무게로 맞춰주고, 이 세트에서는 무게를 일 킬로그램만 더 올려서 한 팔 회 정도 해줍니다. 삼 세트째는 일 킬로그램 더 올려서 이제 처음보단 이 킬로그램가 높은 거죠. 그 상태에서 한 여섯 번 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사 세트째는 다시 일 킬로그램 내리고, 오 세트째는 다시 일 킬로그램 내리고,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까지 무게를 올리고 사 세트, 오 세트는 무게를 다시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횟수로는 십 회, 팔 회, 육 회, 팔 회, 십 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실제로 해보면은 컨디션이 달라서 못하면 거기까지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덤벨을 저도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이십이 킬로그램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트는 이십삼 킬로그램, 세 번째 세트는 이십사 킬로그램, 네 번째 세트는 이십삼, 다섯 번째 세트는 다시 이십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장갑이나 스트랩을 좀 세 가지 정도로 쓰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덤벨 컬을 할 때에는 이렇게 그냥 끼는 장갑을 이렇게 사용 중이거든요. 왜 이거를 끼냐면 덤벨을 이렇게 잡으면 손가락이나 손바닥에 이 무게의 부하를 주게 되는데, 그랬을 때 너무 뼈나 이 살이 짓눌리는 느낌을 계속 유지를 하면 손가락이랑 손바닥이 붓거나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방지해 주고자 이렇게 이런 장갑을 껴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이랑 덤벨 컬을 조금 다르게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겨드랑이에 최대한 이렇게 붙이는 식으로 해요. 그래서 덤벨을 잡고 이렇게 내린 다음에 다시 올려주는 건데, 요 사십오 도 각도에서는 이두 자극이 처음에 올릴 때 전완근이나 손목이나 손가락 부분에 부하가 먼저 걸려서 그 다음에 각도가 올라가는 도중에 이두 쪽으로 부하가 올라오는 느낌이 나서 이두의 자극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싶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팔꿈치를 여기다가 대고 가슴을 펴서 이렇게 몸을 고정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내릴 때 이두를 아까는 이렇게 각도가 누웠잖아요. 몸을 살짝 앞으로 빼면서 이두를 수직에 가깝게 좀 세워요. 그 상태에서 이두 부분의 힘을 계속 유지하면서 덤벨을 올려주면서 살짝 각도를 눕혀주면 전체적으로 이두에 들어가는 자극이 되게 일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실제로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덤벨을 이렇게 세워주고 팔꿈치를 먼저 대줍니다. 손바닥 전체로 잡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몸을 세운 다음에 가슴 쪽을 이렇게 앞으로 붙여주시고 몸을 살짝 세우면 이두가 이렇게 쓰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두를 내리면 이 상태에서 이두에 힘 제대로 걸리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유지하면서 수축, 이완하면서 이두 자극을 계속 유지하고 다시 수축. 이두 자극이 풀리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서 몸 각도가 쓰고 이두가 구십 도 됐을 때 다시 올리면서 수축. 다시 한번 다른 팔로 한번 해볼게요. 밀어주고 팔꿈치를 암컬 패드에 댄 다음에 광배근이랑 몸을 앞으로 밀어서 가슴을 내밀면서 붙여주고 이두 각도를 구십 도로 세워줍니다. 앞으로 가면서 그러면서 내리고 수축. 자, 이렇게 하면은 이두의 자극이 정말 끝내줍니다. 잠깐 설명한다고 했는데도 이 이두의 펌핑이 돼갖고 지금 팔이 많이 멋있어졌죠? 그래서 조금 제 방법은 다른 분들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제가 얘기 드리는 방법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해보시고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내 이두에 맞는 운동, 맞는 각도, 그리고 맞는 방법으로 본인이 선택을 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는 게 취미생활로서 정말 좋지 않나 싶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른 운동도 얘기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콘텐츠로 하나하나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